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리스의 박선화 팀장입니다. 오늘 박 팀장이 리뷰하려고 하는 차량은 30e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X3 같은 경우에는 20D 모델, 그리고 20i 모델, 그리고 오늘 리뷰하는 30e 모델, 거기다가 X3 M40i라는 고성능 모델까지 총 4개의 라인업으로 차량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은 디젤 아니고요, 가솔린 아니고요, 어느 정도 가격이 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박 팀장이 리뷰하는 차량은 M 스포츠 패키지인데요. 사실 이제 X3 30e 같은 경우에는 X라인 M 스포츠 패키지, M 스포츠 프로라는 총 3개의 라인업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X라인의 M팩이 적용된 차량 리뷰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차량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23년식 기준으로 8,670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23년식 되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around view 들어가면서 가격이 조금 올랐고요. 사실 이제 8,670이라고 하면 예전에 판매되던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가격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랑은 다르게 이제 adaptive 서스펜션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가 레드 색상으로 내장이 됩니다. 그리고 실내 가죽 대시보드 마감이 조금 다르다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으로서 브레이크 캘리퍼가 보시다시피 블루 색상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차량 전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 SUV입니다. 전장 사이즈가 4710, 전폭이 1890, 그리고 전고 사이즈가 1675로 비교적 다소 아담한 사이즈의 SUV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전면에 보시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일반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지만 레이저 라이트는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들어가는 그릴은 kidney 그릴 마무리가 이렇게 무광 크롬으로 되어 있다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라고 느껴지고요. 본넷에 들어가는 BMW 로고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블루 색상으로 테두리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범퍼에 이제 블랙 high glossy가 굉장히 많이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크롬 디테일이 쓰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블랙 색상의 익스테리어를 많이 써줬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추가되는 게 블랙 high gloss 익스테리어 라인이랑 그리고 휠이 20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 두 가지 다르기 때문에 X3 30e 보면서 M팩 같은 경우에는 이것들을 좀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으로 와서 보면 아까 봤던 휠, 브레이크 캘리퍼가 블루 색상으로 들어간 휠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20인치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톤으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쁘다는 생각 들고요. 그리고 이 측면에 딱 보시면은 M 엠블럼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M팩이기 때문에 M 엠블럼 내장이 되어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충전 단자입니다. 이 차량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충전 단자로 완충을 했을 때 약 37km 정도 주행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사실상 전기 모드로서의 주행은 사용자의 운전 습관에 따라 매우 달라지므로 그냥 참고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around view 들어가면서 이렇게 사이드 미러 하단에 카메라가 내장됩니다. 그리고 블랙 high glossy exterior 디자인이 쓰였잖아요. 이렇게 윈도우 몰딩도 전부 블랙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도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soft closing door라던가 이런 옵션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측면에서 이렇게 보는 캐릭터 라인은 전반적으로 좀 굉장히 다이나믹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이 이제 정숙한 느낌의 SUV라기보다는 조금은 스포티하고 좀 young한 느낌이 나는 그런 SUV 디자인이 완성된 것 같고, roof rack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포인트가 되어 있네요. 이 부분 때문에 차량이 조금 더 스포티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X3 같은 경우에는 X4랑은 다르게 이제 쿠페 형태의 그 SUV가 아니에요. 왜건 형태의 SUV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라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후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쿠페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윈도우 후면 유리를 닦을 수 있는 이 와이퍼도 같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일반적으로 X3 트렁크 용량이 550리터 정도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X3 30e 같은 경우에는 450리터로 100리터 적은 공간이 제공되는데, 전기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에서 보면 X3 라이트 디자인, 이렇게 끝에 이렇게 조금 둥글면서도 각진 형태로 되어 있는 게 X3 rear lamp 디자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 디자인이 BMW에 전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디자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X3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봐도 한눈에 X3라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하단에 들어가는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fake 머플러 팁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 M팩이라고 이렇게 디퓨저 부분에도 스포티한 모양으로 포인트를 준 게 특징 중 하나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xDrive 30e라는 엠블럼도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는 X3라는 엠블럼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에 들어가는 BMW 로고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블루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 트렁크 오픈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유종은 550리터 용량의 트렁크가 제공되는 것에 비해서 X3 30e 같은 경우에는 450리터의 트렁크 용량이 제공이 됩니다. 일반 유종 차량에 비해서는 트렁크 공간이 작은 게 한 가지 아쉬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차량이 쿠페 형태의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트렁크 공간은 어느 정도 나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되는데 지금 가장 뒤쪽으로 이렇게 등받이 각도를 당겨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공되는 트렁크 용량 자체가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아래쪽에는 공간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여기 배터리 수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에 약간의 턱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 턱 부분도 전부 짐을 수납하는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이 된다는 것이겠죠?
Luggage 스크린이 이렇게 내장되어 있고요. 요건 뭐 당연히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공간이 다소 좁다고 하지만 이렇게 사이드 공간 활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길거나 부피가 좀 있는 짐들을 수납할 때 나름 효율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폴딩도 지원하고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되는데 2열 공간이 굉장히 이제 좁은 편이 아닙니다. 솔직히 이 차가 전장 사이즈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4700대 나오다 보니까 2열 공간이 굉장히 넓다거나 막 패밀리카로 쓰기에 좋다거나 그런 차량은 아닙니다. 차가 작아서 앞열이랑 거리가 가깝다는 건 어쩔 수 없어도 그래도 쿠페 형태의 SUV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2열 공간은 만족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상적인 게 2열에 이렇게 수동 sunblind도 내장이 됩니다. 그래서 활용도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에어컨은 보시다시피 two zone 에어컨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요 각도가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만큼 등받이 각도를 조금 더 올릴 수 있고요. 등받이 각도를 올리면 솔직하게 말해서 이 차는 뒷좌석에 타는 분들 굉장히 불편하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받이 각도는 대부분의 분들 상시 요 정도 각도로 세팅을 하고 트렁크 공간 아까 보시는 것처럼 활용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2열 공간 요 정도로 제공이 되고 솔직히 말해서 legroom이 좁지 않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Legroom 좁은데 그래도 짠! 이렇게 천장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주 개방감 좋게 들어갑니다. 거의 천장의 대부분이 그 선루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선루프가 굉장히 광활하게 들어가는데 이것 때문에 비교적 좁은 2열 공간이 좀 개방감 있게 세팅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자, 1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블랙 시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BMW 차량들 일반적으로 이제 꼬냑 시트나 모카 시트 많이 하시는데 이 차 구입하신 분께서는 때탈 것을 고려해서 그냥 일반적인 블랙 시트로 구입하셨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할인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X3 30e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 박 팀장에게 주시면 이 차 구매하신 분과 동일하게 할인 아주 많이 해드릴 수 있습니다. 도어 쪽부터 보시면 이렇게 real wood trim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우드 컬러가 블랙 컬러로 들어가기 때문에 블랙 색상의 시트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정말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듭니다. 사실 8천만 원대 SUV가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니지만 지금 X3 프로모션 적용하면 생각보다는 구매할 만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에 들어가는 윈도우 버튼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렇게 알루미늄 소재로 마감을 해줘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고요. 뿐만 아니라 저 페달조차도 이렇게 메탈 페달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고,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door scuff에 M이라는 엠블럼이 내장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스티어링 휠에도 이렇게 M 엠블럼 같이 들어가 줍니다. 자, 스티어링 휠 가운데에 보시면 BMW 로고가 이렇게 블루 색상으로 또 한번 포인트 주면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23년식 하면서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시동을 걸지 않아도 한눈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1열에 들어가는 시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전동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자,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하단으로 내가 자주 쓰는 매뉴얼을 세팅하는 그런 버튼들이 수납이 되어 있고요. 보기에 터치 같아 보이지만 꾹꾹 누를 수 있는 그런 버튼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X3라는 엠블럼이 내장된 이런 덮개가 존재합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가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도 내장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어봉 쪽에 들어가는 버튼들은 뭐 주차 보조 버튼을 비롯해서 오토 홀드 그리고 주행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BMW 차량답게 이렇게 다이얼이 들어가는데 이 다이얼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가운데 들어가는 센터 콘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좁지 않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1열에서 보더라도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개방감이 좋다는 건 다들 부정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BMW X3 차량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X3 중에서도 이제 흔하게 20D나 20i 모델이 아니고 30e 차량으로 리뷰를 하게 돼서 굉장히 뜻깊은데요. 지금 이제 차량 구매 추세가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로 많이 넘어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X3 구입하시는 분들은 진지하게 302를 고민해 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이 적용되는 시즌이기 때문에 차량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박 팀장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한번 프로모션 쥐어 짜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